똑GPT에 물어보세요.
병원을 다녀왔는데 실손보험금을 청구하려면 또 영수증을 떼러 가야 한대요. 이거 너무 번거롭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는 실손보험 청구 전산화가 의원, 약국에 대해서도 확대 시행됩니다. 10월 25일부터는 실손보험 청구 전산화 시스템에 연계된 의원, 약국 이용 내역에 대해 종이 서류 없이 클릭 한 번이면 청구 끝!
그러면 병원이나 의원, 약국에서 바로 보험사로 서류를 보내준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병원이나 약국이 실손보험 청구 전산화 시스템에 연계돼 있으면 진료비 내역서, 처방전 같은 서류가 보험사로 바로 전송됩니다. 이젠 병원 창구에 따로 방문할 필요가 없어요.
저도 써보고 싶은데요. 따로 앱을 설치해야 하나요?
실손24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이용할 수 있어요. 휴대폰 본인 인증만 하면 내가 가진 실손보험 계약이 바로 뜹니다. 진료 내역을 선택하고 전송만 누르면 끝이에요. 내가 다니는 병원도 실손24로 청구되는지 궁금하죠? 네이버나 카카오맵에서 실손24를 검색하면 연계된 병원, 약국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만약 내가 다니는 병원이 실손24에 연계되어 있지 않다면 참여 요청하기 기능을 통해 병원에 실손24 연계를 요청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엄마는 스마트폰을 잘 못 다루시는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죠?
걱정 마세요. 제3자 청구 기능으로 자녀가 부모님 대신 청구할 수 있고, 나의 자녀청구 기능으로 미성년 자녀 보험도 대신 처리할 수 있어요. 행안부 공공마이 데이터로 가족관계가 자동 확인돼서 서류 제출도 필요 없습니다.
근데 매번 앱 켜고 로그인하는 것도 귀찮은데 더 간편한 방법은 없나요?
있어요. 이제는 네이버나 토스 같은 플랫폼에서도 실손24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어요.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청구할 수 있고 포인트 캐시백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서류 없이 빠르고 안전하게 실손보험금 청구, 실손24로 똑 소리나게 바뀌었습니다. 똑 부러지는 금융정보, 앞으로도 똑GPT가 알려드릴게요.